자, 드디어 나왔습니다. 이게
네, 하이라이트라고 이거를? 알겠습니다. 가평 왔는데 갑자기 강릉 생각이 나네요. 와, 맛있다. 잠깐만, 여기 두부 들어가나?
여기는 두부는 안 들어가요.
아, 여기 두부 들어가 있으면 참 좋은데. 안녕하십니까, 코요미 여러분, 코우지TV의 코우지입니다. 자, 오늘은 가평에 왔습니다. 근데 가평에 왔던 이유가 사실은 오전에 저희가 벌꿀을 이제 촬영하고 왔는데요. 가평이라고 하면 사실은 참 볼 거 많은데요. 여기 근처에 보면 아침 고요 수목원이라는 것도 있고 여기저기 좀 볼 데가 많아요. 그리고 가평에 왔다 그러면 반드시 잣두부 맛집을 다녀야 될 것 같은데, 보통 이제 인터넷에서 검색해도 어디 가면 될지 모르는데 가평 간 김에 뭔가 좀 맛집에서 먹고 싶다 했더니 막상 저희 PD님 여기 맛집 꼭 드셔야 된다. 그리고 저는 이제 오늘 처음으로 먹어보는데 과연 얼마나 맛있는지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. 그러면 시작해 보겠습니다. 큐! 자, PD님 안에 들어왔습니다. 근데 여기가 뭐 몇 번 오셨다고 하는데 뭐를부터 시켜야 돼요?
일단은 여기는 일단 얼큰 순두부, 두부랑 두부전골을 일단 먼저 드셔야 됩니다.
얼큰 순두부? 아, 그래요?
예, 여기는
또 여기 보니까 가평 잣 막걸리라는 게 있네.
발음이. <laughs> 네.
저희도 오늘 뭐 한잔 해야 될 거 아닙니까? 여기까지 온 김에.
아, 좋죠.
사장님, 여기 막걸리 좀 부탁드리겠습니다. 이거 어떻게 합니까? 그것도 섞여요?
막걸리 생산자분들께서 하시는 말씀이 섞어 먹어라, 막걸리.
섞어 먹어라. 드셔보시죠, 그러면.
예, 저희가 지금 또 막걸리랑 어울리는 스시를 찾고 있는 걸 자꾸 고민 중이라서,
콘텐츠. 맞아요. 막상 저희가 다음 주에 또 그 지란지교 순창까지 촬영 가잖아요.
예, 예, 촬영도 있고 오늘 위험한 꿀벌 찍는데 수고 많으셨습니다.
아, 아닙니다. 그 꿀병이 이제 그 전에 보셨죠? 이제 안 보셨던 분들은 이제 좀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좀 촬영 고생하셨습니다.
예, 아, 수고하셨습니다. 예, 예.
와, 오히려 이게 단맛이 생각보다 없어서 좋아요.
아,
뭐 사케로 말하면 그냥 드라이한 느낌인데, 이거 굉장히 뭐랄까요, 이 식에 딱 맞는 막걸리인 것 같은데?
드라이.
사케도 일반적으로는 비싸면 비쌀수록 좀 단맛이 있어요. 왜냐면 쌀에 깎아서 만들기 때문에 이거 50% 이상 깎았을 때는 이게 나이긴조라고 말을 할 수 있는데, 그러면 보통 나이긴조라고 하면 더 비싸잖아요.
네네네.
근데 한국 분들은 이제 소주 문화이기 때문에 그래서 비싼 돈을 냈는데 입맛에 안 맞는 경우가 생각보다 많아요.
아, 맞으니까,
두 개 다 나왔네.
예.
이것이 얼큰 순두부, 이거는 잣두부 전골.
순두부, 잣두부 전골. 두부를 만들 때 잣을 이제 포함을 시키는. 이 대표님이 야구 아마추어인데 너무 사랑하는 그 분 같아요. 그래서 야구 관계자들 또 사인도 많이 있고.
그래서 거기 보니까 박찬호 선수 같은 경우는 옛날에 스시코우지 몇 번 와주셨거든요.
예. 네네네. 아, 왔었어요?
그래서 아, 좀 반가운 얼굴이 <laughs> 보인다 해가지고 그래서 뭐 오늘 먹어보죠 우리.
예. 그리고, 네, 한번 드셔보시죠.
예.
자, 드디어 나왔습니다.
네. 아.
이거가 이제 사실은 오늘의 하이라이트.
하이라이트라고 이거를? 알겠습니다. 순두부부터 얼큰한.
어우, 그 불향 나요. 짬뽕 느낌인데? 가평 왔는데 갑자기 강릉 생각이 나는. 와, 맛있다.
여기가 두부를 만들 때 잣을 이제 첨가를 한 거예요. 이거를 김에 밥을 넣으시고, 네, 넣으시고 들기름 넣으시고 얼큰 순두부를 조금 섞어서 한번 드셔보세요.
이거 이렇게? 이렇게? 들기름? 잠깐만. 이거만 먼저. 와, 밥이 맛있네. 스시밥이랑 좀 다른 매력인데 약간 밥 자체가 좀 단맛을 갖고 있는 것 같은. 뭔가 생각보다 꼬들꼬들하는데?
네네, 비법이 있습니다, 이 집.
아, 자극적이는 않으면서도 뭔가 자연의 맛을 느끼면서 진짜 건강해지는 맛이?
맞아요.
야, 이런 반찬들도 괜찮네.
다 국산만 쓰고 직접 다 하시고.
잣두부전골. 나이 먹어서 그런지 이런 거 진짜 맛있다. 자극적이 아니라서 좋아요. 그냥 자연의 맛으로 맛있는 느낌이고, 두부전골이 있고, 또 어떨 때는 코다리 조림이라서 생선도 먹을 수 있고, 어떨 때는 그 물 닭갈비 있으니까 닭갈비 먹어도 되잖아요.
가족들 단위로 오셔도 충분히 이것저것 시켜서 많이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.
응. 뭐 닭갈비 먹어보고 싶지만 막 그거는 막 나중에 다시 왔을 때 좀 먹어봐야 될 것 같아요.
코다리 두 개만 할까요? 코다리
그럴까요? 한잔 하시죠. 성시경 씨는 지금 어떤 막걸리 만드셨어요?
경탁주인가? 약간 뭐 라벨에 이슈가 돼서 가지고 뭐 점검하고 다시 내신다고.
아, 그래요? 아, 뭔가 있나 봐요.
저희도 진짜 잘 한번 만들어서
스시에 잘 어울리는.
기다리시는 분들 많으니까.
왜냐면 제가 일본 사케, 웬만한 맛있다는 사케들 거의 마셨다고 보면 돼요. 대표적으로 뭐 유명한 거 다사이, 뭐 나베시마, 주연다이, 아라마사, 지공. 근데 그거를 다 마시고 나서도 그 지란지교의 그 초밥하고 잘 어울릴 것 같은 느낌이었으니까. 근데 가격은 어마어마한 가격대거든요. 막 막걸리로 성공하게 되면 재밌잖아요, 일단.
저는 셰프님 같이 사케보다 더 어울리는 막걸리도 충분히 있다라는 그런 단어들이 감사한 거죠.
맞아요. 예, 예.
우리 입장에서 봤을 때는. 셰프님 오늘 촬영하면서 그 잣 요리와 이것도 어떻게 나올지 기대됩니다.
갈아서 뭐 아이스크림 같은 것도 할 수 있을 수도 있고. 그리고 지금 제가 마지막에 그 계란말이 있잖아요. 밤이 들어가요.
네.
밤 대신에 잣을 부셔서 들어가도 재미는 있을 것 같아요.
그거 괜찮겠는데요?
맞아, 맞아. 예. 요새 사람들이 셰프님 왜 이렇게 살이 빠지셨나고 하는데 저 이제 일부러 좀 살을 다시 빼고 있었고, 어떨 때는 좀 아파 보일 수도 있는데 열심히 지금 근육을 만들고 있습니다.
이거 코다리찜 나왔어요.
오,
이거 생선 조금만 더 끓여서 드세요.
알겠습니다.
어른들을 위한 코다리 조림입니다.
건강식입니까?
예, 이거 체력 보충이 될 겁니다. 확실하게. 한번 드셔보십시오.
일단 좀 육수부터.
어우, 좋다. 잠깐만, 여기 두부 들어가요?
여기 두부는 안 들어가요.
아, 여기 두부 들어가 있으면 참 좋은데.
셰프님, 두부 넣는 아이디어를 내서 모두부를 하나 시켰습니다.
어우, 아, 감사합니다. 야, 밥을 안 먹으려 하다가 이거 <laughs> 먹겠다 이게. 감사합니다. 이게 모두부구나. 일단 두부만 먹어보겠습니다. 모두부. 신선한 두부 맛입니다. 그래 넣어도 되죠?
네?
저는 이게 혹시 오늘의 신의 한 수가 될 확률이
한수가 근데 셰프님은 항상 생각지도 못한 거에서 또 신의 한 수를 항상 만들어 주시니까.
여기에 두부가 오는 게 너무 아쉬워서. 아, 맞다. 우리 그것도 한번 찍어야 되는데. 그러면 민어 매운탕 맛집 좀 찾았으면 좋겠어. 그거 하고 아까 제가 송이버섯 찾고 싶어.
송이버섯 관계자분들 이 방송 보시면 이메일 부탁드리겠습니다.
<laughs> 아, 소스랑 이렇게 밥에 얹어서 이거지 이거지.
아, 먹는 거 보세요.
너무 맛있어요.
맛없으면 이렇게 먹겠어요.
코다리가 이게 매콤하니 맛있죠. 요거 이렇게 남았는데 집에 가서 먹는다고 다 싸달라 그래요.
네.
그럼 제가 집에 가서 두부를 넣고 졸이라고 그러면
<clears throat> 아, 너무 맛있다.
코다리 맛있어요, 양념이.
네. 코다리 조림 두부 꼭 하세요. 진짜 맛있어요. 결국 마지막에 쉬었던 코다리집이 신의 한 수. 아, 진짜 만족스럽다. <clears throat> 자, 하여튼 뭐 오늘도 끝까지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예, 여러분들의 이제 여름 휴가나 평소에 가평 오시는 길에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 하여튼 오늘은 방송 여기까지로 하겠습니다. 피디님 오늘도 감사했습니다.
수고하셨습니다, 셰프님.
잘 먹었습니다.